이번 영상은 사노제로 다시 돌아와서 베이1 0원에서 치는 235노울리멘 no 세션입니다. 300불 바인으로 시작해봅니다. 안고나서 첫 오비 때 스몰 블라인드에서 잭5 수트들을 들고 있는데 로우잭이랑 버튼이 림프하고 저도 콜, 빅블라인드 체크하면서 4명이서 플랍으로 갑니다. 플랍은 아주 양호해 보이는 잭잭7 다이아몬드 2개 핸드의 강도를 숨기기 위해 일단 체크, 빅블라인드 체크, 로우잭이 20불 팟에 15불 배 버튼이 폴 다자, 빅블라인드도 콜할 수 있도록 저는 플랫콜, 빅블라인드 콜. 턴에 6하트가 나오자 체크를 하면 이번에는 아무도 배를 안할것 같아서 바로 리드. 45. 65불 팟에 45불 배설하자 빅블라인드는 스냅콜. 플러스 드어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 로우잭은 폴 다면서 헤드업. 리버는 반갑지 않은 킹 다이아몬드. 체크. 오우. 플러시가 완성돼서 체크를 하자 빅블라인드는 카드를 바로 여는데 잭팔로 저보다 키커가 더 좋은 잭을 들고 있었지만 다행히 그도 세번째 다이아몬드 때문에 배을 못했네요. 바로 다음 오비 스몰 블라인드에서 퀸7 수티드 언더더건 플러스 1이 15블루 레이즈 하이잭콜 레이즈 금액이 크지 않아 저도 콜 빅블라인드도 콜하면서 4명이서 플랍으로 갑니다. 플랍은 전혀 도움이 안되는 5 5 10이지만 다행히 모두 체크 35. 턴에 7페어를 맞추면서 60풀팟에 35불 벳을 하는데 빅블라인드가 잠시 생각하다가 콜. 나머지는 폴드하면서 헤드업. 빅블라인드는 5나 10을 들고 있지 않나 살짝 걱정이 되지만 리버에 또 7이 나오자 이제는 빅블라인드가 5나 10을 들고 있기를 바라면서 벳. 65. 130풀팟에 65불 벳을 하자 턴에 오픈핸드 스트레이트 플러스 드로어로 콜한 걸 보여주면서 바로 폴드. I miss 다음은 1시간째 패를 전혀 못 받으면서 칩스택이 계속 내려만 가다가 스몰 블라인드에서 아주 반가운 검은 에이스 2개 아쉽게도 아무도 레이즈는 안하지만 로우잭 하이잭 버튼 3명이 콜 25, 레이즈. On top. 적당한 레이즈 사이즈를 생각하다가 30블루 레이즈 로우잭 폴드 나머지 콜하면서 3명이서 플랍으로 갑니다. 플랍에 바로 탑셋을 맞췄지만 배스 하면 모두 폴드할 것 같아서 일단 체크를 하자 안타깝게도 나머지도 모두 체크 50턴에 안전한 카드가 나오자 다시 모두 체크하지 않도록 뱉하이잭은 폴드하지만 버튼은 너무 반가운 소리를 합니다 컷전 음, 당연히 스냅콜을 하는데 상대는 턴의 셋을 맞췄네요 <목소리> 다음은 딜러가 바뀔 때마다 모두가 카드를 보기 전에 20불을 걸고 프리플랍 베팅 없이 바로 플랍으로 가는 반팟을 하는데 팟도 이미 커져 있고 평소에 콜하지 않을 아무 카드나 들고 있을 수 있어 변동성이 커질 수 있죠. 전 커다프에서 에이스 포 오브 스트로 플랍에 페어와 백도 어넛 플러스트로 드로우가 많은 보드에 모두가 체크를 하자 아무도 센 패는 없을 것 같아서 160불 팟에 90불 벳. 9 90. 언더더건만 콜하면서 헤 n m a n Koramans, heads 크 p Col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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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l 로 n Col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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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l 다음은 빅 블라인드에서 36 수티드 언더더건이 20블루 레이즈하고 3 명이 콜하면서 팟은 이미 85블. 전 할인을 좋아하는데 25% 할인된 가격인 15블만 더 내면 플랍을 볼수 있고 마지막 액션이라 레이즈될 가능성도 없어서 콜. 플랍은 전혀 도움이 안 되는 559 클럽 2 개인데 다행히 모두 가 체크 턴에는 3으로 투 페어를 맞추고 50블로 한번 찔러봅니다. 50? 다행히 모두가 폴드하고 전 팟을 끌어옵니다. 다음 빅블라인드에서는 살짝 더 업그레이드된 포켓 에이스 스트레들이 있고 커터프가 콜. 돈을 버리고 싶어하는 버튼이 20 블루 레이즈. 거기에 동참하려는 스몰블라인드가 콜. 전 그들을 도와주려고 125 블루 레이즈. I raise to 125. 특히 스몰블라인드가 폴드하는 걸 싫어해서 좀 크게 레이즈. Are you raising for you with your card or for the camera? For the for the for the vlog. For the vlog, right? Yeah. Okay? yeah. <놀놀놀� fronts> so if I give you a bad bid, then what's going to happen to the vlog? Then I will delete it. We could we could call and check it down if you want. 하지만 <transito> <laughs> <laughs> <début> <grandparents fullzent> <laughs> 이번에는 안타깝게 모두 폴드. 이번에는 녹화가 잠시 중단돼서 패를 찍지는 못했는데. 바로 다음 다음 핸드에 버튼에서 또 다시 포켓 데이스. 이번에도 전 핸드에 버튼에서 레이즈했던 상대가 하이잭에서 또 20블루 레이즈. 컷어프 콜. 이번에는 팟이 조금 더 작아 100블루 레이즈. 100킹 리밋 अगेन. 하이잭만 콜하면서 헤즈업. 체크. 벳다 체크 벳다 하이잭은 플랍이 나오기 전에 다크 체크를 하고 전 어차피 무조건 컨티뉴에이션 벳을 해줄 거라 100블 다크 벳. 플랍의 탑셋을 맞춰서 제발 콜하길 바라는데 상대는 잠시 생각을 하다가 결국에는 폴드. 이번에도 스트레럴이 있는데 빅블라인드에서 킹포 슈트드. 언더더건만 폴드하고 나머지는 콜. 팟은 이미 65불이고 전50% 할인된 가격으로 콜. 다행히 스트레럴도 체크를 하면서 7명이서 플랍으로 갑니다. 40? 플랍의 탑페어로 70불 팟에 40불 뱃을 하고 스트레럴만 콜. 턴오 스페이드에 키커드 별로 안 좋고 팟 컨트롤을 위해 체크. 다행히 스트레들도 체크 백. 리버 에이스 클럽에도 역시 둘다 체크를 하면서 전킹 페어로 팟을 끌어옵니다. 다음은 버튼에서 에이스 퀸 오프수트 이번에도 스트레들 있는데 로우잭 이 20불로 민 레이즈하고 컷오프 콜 저와 스트레들도 콜하면서 네명이서 플랍으로 갑니다 35 플랍의 콜. 전탑두 페어로 레이즈 플랍에 로우잭은 35불 컨테이뉴션벳 컷오프 콜전탑2페어로 105불 레이즈 로우잭은 폴다고 컷오프 콜 yeah. 턴에 이클럽으로 백도어 플러시 드로우 가능성이 나오고 컷오프는 체크. 300. 컷오프는 드로우가 있으면 폴드를 잘 안하는 상대라 전 320불 팟에 300불 크게 배세 했는데 이번에는 폴드. 마지막 핸드는 컷오프에서 2시간 만에 네번째로 받은 포켓 에이시스. 안타깝게도 모두 폴드하다가 하이잭에 20불로 레이즈. 전 75불로 3벳 하이잭은 결국 폴드 하는데 나중에 8 9 5 레이즈를 했었는데 수티드문 콜 했을 거라고 말해주더군요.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리바이 없는 세션을 마무리했는데 바이는 300불, 캐시아웃은 1,059불로 759불 수익, 포켓 에이시스를 4번이나 받은 걸 감안하면 좀더 벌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안타까운 생각도 들지만 나름 순조로운 세션에 감사하며 다음을 기대해 봅니다. 그때도 같이 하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